펜을 키우고, 펜 키우고 있어, 키우고 있어.
저 태호 거 따라갑니다. 수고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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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 저요?
아, 오키, 오키.
배 겹친 거 바로 갑니다.
아이, 아이, 씨. 아이, 그러지 말자. 아이, 참.
아니, let's go, let's go.
불편하네.
태호가 태호 챔피언이랑 아이템이랑 똑같이 만들고 따라가야겠다.
바로 가. 아, 오케이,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아, 진짜. 안 되겠다. 유미했다가, 유미한테 구인수의 경로 겁나야겠다.
응, 나도 넣을게.
어, 나도 넣을게. 기기,
하하, 재밌네, 재밌어.
힘의 차이가 뭔지 보여줄게. 같은 유미라도 다를 거거든.
기기, 기기, 기기.
어, 제발.
태호 태호 증강도 맞춰서 먹어야겠다. 웬만하면.
아하하하.
나 태호랑 템도 맞췄어 지금. 태호 체력 열 개 먹었지? 나도 열 개 먹을게. 따라간다.
씨.
아, 그거까지 따라해?
아하이.
어.
아, 너무 많이 따라하는 거 아니야?
나 태호 뭐 먹었어? 야, 빨리 골라봐.
나 아직 안 먹었어.
야, 골라봐.
개코를 처치.
어, 태호다, 태호다, 태호다.
아이, 하이.
어, 야.
개꿀잼인데?
으, 따라간다.
<laughs> 따라가, 따라가.
아이, 뭘 해야 돼.
맞죠.
가봐.
그니까.
알아들었겠지?
예?
잠시만, 선봉대 간 사람이 없네. 내가 가야지.
고분 사랑해.
내가
어, 나, 어, 나
어,
저, 저 지금 가고 있는데.
선봉대.
아니, 무슨 소리지?
나 선봉대.
무슨 소리지?
나 선봉대 갈래. 나 선봉대.
갈래. 오, 좋아 보인다.
아, 아니, 잠시만.
어, 나도 갈래. 오, 좋아, 좋아.
선봉대 이거 삼성 뭐야? 사일러스. 아, 버려, 버려.
오케이, 나도, 나도, 나도. 나도 삼성, 나도
버려.
어, 나도, 나도, 나,
삼성.
버려.
나도 찍을래, 나도 찍을래.
아, 진짜.
같이 가자, 같이 가자.
나도, 나도, 나도.
아니, 좋은 건 같이 해야지.
다가, 기기기. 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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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무슨 소리지?
아니, 같이 해야지, 좋은 거. 너 혼자 해.
아, 나도, 나도, 나도. 기기기.
나도, 나도. 일단 나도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나도 가.
선봉대, 선봉대 가, 선봉대 가.
나도.
선봉대.
오케이, 나도 가, 나도 가, 나도 가,
오케이,
선봉대 가.
나도 가.
오케이. 다 같이
다 다
내가, 내가 제일 먼저 가.
죽어, 다 같이 죽어.
내가, 내가 제일 먼저 갈 거야.
어,
같이 죽어.
내가 제일 먼저 가.
어, 브라움 이성.
어, 어, 가, 어, 가, 어, 가.
오케이. 브라움 이성이야.
삼성 못하면 죽어.
어,
기기기기기.
삼성 못하면 죽어.
응, 브라움 이성, 브라움 이성 간다.
어, 다 같이 죽어, 다 같이 죽어.
응, 다 같이 가는 거야.
어, 기기기.
그거야.
다, 오, 다 같이 따라.
아씨. 머리가 아프다, 머리가 아파.
응, 그거야.
음.
뭘 해야 되지? 나도 그거, 나도 그거.
응, 응. 아, 나, 아, 나도 그거 가.
아, 선봉대, 나 선봉대야. 선봉대라니까.
어, 어, 어.
아니, 저 죄송한데 저 이미 저도 선분.
나도 가, 나도 가, 나도 가, 나도 가, 나도 가.
나도 했어? 어, 난 나도.
개망했다, 개망했다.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나도 가, 나도 가, 나도 가.
Nice. 나만 망할 수 없어. 다 같이 망해.
응, 같이 가, 같이 가.
개망했다, 개망했다.
다 같이.
응, 같이 망해, 같이 망해.
기기기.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네, 태호 씨.
예.
세라핀 구인수는 선물인가요?
우와, 나도 할래, 나도 할래. 세라핀 어디 있어?
네.
세라핀 갖고 와, 나도 할래.
오케이. 그레이브즈 이성.
어, 나도 이상, 나도, 나도, 나도.
오, 가지마, 가지마. 가면 안 돼.
나도 찍어, 나도 찍어, 나도 찍을래.
오, 아프다, 아프다.
아니, 십 연패 타는데 태호보다 체력이 많다고.
어, 태원님 만난다.
어이.
오, 왜 이렇게 아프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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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이고.
어,
역시 게임은 하나만 하자. 멀티가 안 된다, 멀티가.
지금도 두 개 하고 계세요?
너 방금
네, 두 개 하고 있었어요. 아, 역시 멀티
뭐랑 뭐 하고
대단하,
힘드네.
있었는데요?
대단하시다.
나 태호 씨 죽여버렸어.
안 돼!
어?
아이고, 아이고,
와, 내 깐부 죽였어. 내 깐부.
아이고.
내 깐부 어디 갔어? 깐부.